취소했는데?
기다려봐. 뭘로 할래?
라플전?
어, 라플 해야지. 그러면 스나해? 뭘로 해야 돼?
해보자. 아, 듀오하자.
에온 할래?
아, 내가 서영이 캐리해야 되냐?
아, 왜 똑같은 총이야? <laughs>
서영이 캐리해야 돼?
효야.
응?
2일 뒤에
어,
아, 저거 했어야지, 왜 빼?
기다려봐.
너 바보지?
이게 더 나아.
대답을 안 하냐?
어, 어? 아, 당연하지.
어, 하지? 어, 그렇지. 야, 잠깐 쟤네 거 음소거 좀 할게. 됐다. 야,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효야.
음.
어, 너 마우스 깍 잡고 하고 있구나.
어? <laughs> 아니야. 뭔 소리야.
<laughs> 아, 진짜 나 요즘 샷발 개 병신됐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어?
미션 성공.
아, 너무한다.
레드팀 승리.
난 레이저 안 써줬는데.
어?
널 위해. 기다려봐.
그랬어?
됐어. 기대도 안 해. 아, 미쳤는데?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너가 보니까 롱전이 약하네. 아니, 저기 장거리가 약하네. 근거리는 좋은데. 봐봐, 근거리는 바로 맞추잖아. 봐봐, 근거리는 내가 계속 따이는데 원거리가 안 돼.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눈이 안 좋아서 그래.
아, 그래? 와.
리벤지 샷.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효야, 내가 지금 너 칭호 뭘로 하려고 했어?
어?
네가 지면?
어, 어,
아, 내가 이기면? 아, 아까 생각했는데.
뭐,
아, 아, 이거 말해도 되나?
뭐,
아, 기다려봐.
뭐,
미션 실패.
어?
블루팀 승리.
뭐, 뭐.
닥쳐, 너랑 나도
세영이랑 관련된 거니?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말이 많아. 진길아라. 내가 따줄게. 아, 마, 진짜. 아, 내가. 야, 잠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잡지 마, 잡지 마. 괜찮아.
리벤지 샷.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내가 지면 뭘로 하려 했어?
응? 기다려. 아직 왜 나 했잖아. 기다려.
아, 바꿔서 진영?
아이,
빨리 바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개비야.
봐주는 거 아니지?
봐주는 거 아니, 어? 에이, 효야.
응?
좋아하는 거
그래도 내가 있는데.
뒤진다. 아, 아, 진짜 미치겠네. 아, 나 진짜 진짜. 내가 이것도 해줘야 돼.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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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왔다, 왔다, 왔다.
아이고, 뭐 점프가 잘 안 되니까 checking을 잘 못하겠어.
아, 진짜.
어우, 아프다. 어우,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아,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미안해. <laughs> 상탄이 안 됐다. 마이크 껐냐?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아, 아, 어.
마이크 끄고 집중했구나.
어.
어, 왜?
아, 안 되네.
그라고 해.
뭐야지?
어?
재밌나?
뭐해?
니?
어.
어,
아니, 칭호, 칭호.
그니까.
어. 제발, 총! 총, 총 나와, 총, 씨발. 아, 에바, 총 나왔네. 빨리 시켜.
음, 칭호? 이거 네 글자잖아, 그지?
음. 몰라, 몇 글자까지 되지?
네 글자일걸?
어, 한글 4글자, 영어 8글자.
뭘 원하는데?
원하는 건 없고.
야, 서영공주.
신삭해도 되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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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어딨냐, 너?
그게 아니라, 아니.
수고했다.
아, 야!
우리 연은 여기까지로 하자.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안 돼. 왜 그래. 잠깐. 야, 그거 하면 연 끊을 것 같은데?
야, 미친놈아. 아, 진짜로.
나 옆에 있는데. 귓말 다 보이는데. 나 오늘 렌즈도 꼈는데.
잘하자고. 설해야 돼.
신삭할게. 아, 짝 찾으러 가야겠다.
아, 잠깐. 아, 잠깐, 야. 형이야. 그게 아니라,
뭐,
호빵이야. 아이고, 나 아파.
뭐, 말해봐.
응?
납득할 수 있게 말해봐.
난 몰라.
납득할 수 있게?
빨리 말해봐.
나이스.
뭘 하고 싶니?
<laughs> 잘했어.
뭐, 정훈해줘?
어,
실화야? <laughs> 아이,
하이.
아파.
아,
아파. 터널, 터널.
아, 잠깐만.
야,
아, 말렸잖아.
왜, 왜 게임을 하기 싫어해?
아니야, 필이야.
아, 말렸잖아.
아, 그래.
필이야.
어제 그거 얘기하자.
하나 필인데?
야, 사실은,
어?